자, 5번. 자, 이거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대. 됐어? 그러면 이런 문제 오면은 그냥 이렇게 복잡한 식은 우선 잠깐 그냥 생각해서 버려둬. 알았지? 그냥 이 그림만 보고 이 그림 가지고 식을 먼저 읽어낸다. 그 다음 그 식으로 얘를 짜맞춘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 알았지? 자, 보니까 지금 점근선의 교점이 3,2네. 맞아? 요렇게 됐지. 그러면은 아, 내가 하고자 한 유리함수는 점근선이 3,2가 나와야 되니까 x마 3 플러스 2. 근데 아직 모양은 모르니까 k 요렇게 놓으면 되겠구나. 됐지? 근데 지그시 잘 보니까 이제 k를 구하러 가야 되는데 여기 지그시 잘 보니까 몇 컴마 몇을 지나고 있어? 0,3 지나고 있지. 맞아? 따라서 x에다 0, y에다 3 대입해서 k 구하시면 돼. 그럼 대입하니까 이제 0 넣으니까 마3 요렇게 됐죠? 요렇게. 그다음 절로 넘어가니까 1은 마 3분의 k가 되고, 맞지? 결국에 내가 고자 k는 몇이다? 마3. 됐죠? 아, k가 마3이었구나. 이렇게 됐어? 아, 나 자꾸 자꾸 찍히네 진짜. 자, 그럼 이제 얘를 얘로 이제 세팅해주면 되겠지? 맞아? 어떻게 하면 돼? 이거 이제 뭐? 통분해가지고 계산하시면 됩니다. 알았지? 자, 계산해볼까 그럼? 0,3은 위로 올릴게. 잠깐만, 이거 끌게. 아, 진짜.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이제? 통분하니까 x마 3분의 마3, 그다음 플러스 x마 3분의 2. 아, 3분의 2가 아니라 요렇게 이렇게 됐어? 자, 그리고 이제 계산하니까 어떻게 돼? x마 3분의 요렇게 전개하니까 2x 맞아? 요렇게 전개하니까 마 6인데 얘랑 계산해서 뭐야? 마 9 됐죠? 자, 그럼 이제 세팅했지? 자, 얘가 얘잖아. 맞아? 그러면은 c는 몇이야? C는 마3. 아, c는 마3 됐어? 그리고 이제 a는 2죠? 아, a가 2 이렇게. 그다음 b는 마9 마9 됐어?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네.